십오 절로 이십삼 절까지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시작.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너희를 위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무엇이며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어제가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어제가 오월 이십일일인데요. 부부의 날. 저는 그런 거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오월이 가정의 달인데 이십일일은 둘이 하나가 되니까 부부의 날이다. 그래서 저는 그걸 어제 저녁에 알아가지고 제 처가 밤에 들어가니까 무슨 날인 줄 아느냐 그래서 아니 조금 전에 부부 날이라는 거 알았다. <laughs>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어떤 놈이 그런 걸 만들어갖고 <laughs> 이렇게 어렵게 하느냐고 했다가 아주 멋대가리 없다고 욕만 먹었어요. 부부의 날 아주 <clears throat> 욕만 먹었는데 어쨌든 아, 가정의 달이니까 그 부부가 평안하고 사랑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금요 철야에 모여서 이제 사도 바울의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하고 얼마나 다른가 이런 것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바울의 기도는 개인적이기보다는 교회지향적이었다. 골로새 교회가 어, 사랑이 넘치는 교회, 그리고 어, 거룩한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서 교제가 있는 교회, 교제가 있고 사랑이 있어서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
이런 기도를 바울이 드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 속에서요 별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는 항상 거룩해야 되고, 거룩하기 위해서는 사랑이 있어야 되고 참된 교제가 있어야 된다. 바울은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다 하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근데 오늘 에베소서에서 바울의 기도를 보면 바울의 기도는 주로 어, 물질적인 것보다는 영혼에 관한 기도가 많습니다. 영혼, 우리 영혼이 이런 영혼이 되게 해달라 하는 기도가 많아요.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첫째로는 뭘 기도했냐면은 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기도할 때에 에베소 성도들을 말하는데 뭘 기도했냐? 세 가지를 기도했다 하는 거예요. 첫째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시기를 바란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그러니까 지혜와 계시의 정신, Spirit of Wisdom and Revelation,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달라고 기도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은 다른 건 달라고 하면 꾸짖으실 수 있어도 지혜를 달라고 하는 건 꾸짖지 않으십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참 지혜가 필요하죠. 사업을 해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 뭐 공부를 해도 지혜가 필요하고 가정 살림을 할래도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가 없으면은 참 어, 곤란합니다. 무슨 일을 해도 지혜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가질 수가 있느냐? 어떻게 우리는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가질 수 있느냐? 결국 다른 거 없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바울이 말한 대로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무엇이 지혜를 준다 그랬어요? 성경이 지혜를 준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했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경을 가까이 하는 데서 우리는 지혜가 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든지 결국 지혜가 있으면 풀어나갑니다. 어, 예수님이 얼마나 지혜로운 분이에요. 어, 이제 다음 주에 수요일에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 요한복음 팔 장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 요한복음 팔 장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 그 예수님 바리새인들이 끌고 와서 어, 돌로 쳐 죽일까요? 돌로 쳐 죽이라 하면 로마법을 어기는 거고, 쳐 죽이지 말라 하면 율법을 어기는 거고 한데 예수님은 아무 얘기 안 하시고 머리를 굽혀서 어, 땅에다가 뭘 쓰시는 거예요. 응? 뭘 쓰시니까 그리고 나서 일어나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들어 쳐라. 그러니까 하나둘씩 다 도망가고 하나도 안 남았다. 얼마나 지혜로운, 아, 위대한 지혜입니까? 그 곤경 딜레마를 그냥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 한마디로 완전히 다 벗어나고 다 물리치고 승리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참 지혜로운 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뭐가 필요한가 하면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살아갈 때는 꼭 필요한 게 뭐냐? 지혜예요. 하나님께 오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는 어, 결국은 성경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성경을 아, 마음에 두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알고 사랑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는 사람이에요. 성경을 모르는 사람은 지식은 있는지 몰라도 지혜는 없는 사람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어, 어, 지식은 많아요. 공부는 많이 해서 학위도 많고 한데 말하는 것마다 지혜 없는 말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경외하는 사람은 말 한마디라도 지혜로운 말을 하고 생각 하나라도 지혜로운 생각을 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 영혼을 생각하면서, 우리 육신보다 우리 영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 영혼에 언제나 지혜를 주옵소서, 성경을 통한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도요, 율법이 없는 기도도 가증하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경 없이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가증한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대한 연구, 성경에 대한 묵상, 성경에 대한 이해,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지혜가 나오고, 지혜를 바탕으로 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기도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바울은 뭘 기도하느냐 하면 하나님을 더 알게 해달라, 알게 해달라, 하나님을 더 알게 해달라. 그런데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내용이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우리를 어, 불러주신 하나님의 소망은 뭔가, 이것을 알게 해달라. 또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를 알게 해달라. 또 세 번째로는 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게 해달라. 그 능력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신 그런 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뭔가? 여러분, 우리 각자를 불러내서 구원하셨을 때 하나님이 뭐 아무런 계획도 없이 우리를 향한 아무런 소망도 없이 그렇게 부르신 게 아니단 말이에요. 우리를 불러내신 소망은 무엇인가? 또 우리에게 주신 기업의 영광은 얼마나 풍성한 것인가? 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베푸신 능력은 얼마나 큰 것인가? 이런 것을 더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기도가요, 어, 문제 지향적이 아니라 하나님 지향적이에요. 문제, 문제를 놓고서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왜 부르셨으며, 하나님은 내게 뭘 주셨으며, 또 하나님은 내게 어떤 능력을 베풀어 주셨는가. 아, 문제보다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본단 말이에요. 하나님 지향적인 기도를 했고, 또 현재보다는 영원한 축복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체로 거꾸로 된 생각을 해요. 아, 영원이고 천국이고 어, 뭐 기업의 영광이 그런 거는 어, 앞으로 미래 일이고, 지금 현재 당장 배고파 죽겠으니까 아버지 밥 주시옵소서. 이, 지금 현재 내가 다 팔다리 아프고 쑤시고 하니까 이거부터 먼저 고쳐주시오. 이렇게 우리가 어, 순서를 거꾸로 하기가 쉽다 이것입니다. 우리가 현재 당하고 있는 문제나 어려움이 더 크게 보인다는 거예요. 영원이라든가 천국이라든가 내세라든가 이런 문제는 다음 다음 문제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현세에 내가 닥치고 있는 어려움보다도 내가 영원이나 내세나 축복이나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나 하나님의 능력이나 그런 걸 바라볼 수가 있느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십팔 절 전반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눈이 딱 밝아지면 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마음 눈이 어두워지면 자꾸 현세에 끌려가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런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분이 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던 분인데 학교를 하나 건립하려고 땅을 사가지고 학교를 건축을 했어요. 무슨 어, 고등학교인데 고등학교를 건축을 했습니다. 그런데 건축을 하다가 그만 허가가 안 나버렸어요. 어, 건축을 이미 하고 있는데 어, 허가도 안 받고 우선 짓고 있는데 지금은 안 되겠지만 예전에는 그런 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고 있는데 허가가 안 나버리니까 이 사람이 어, 그리스도인인데요. 그만 망하게 됐잖아요. 그냥 돈 대주겠다고 투자하겠다는 사람이 투자 안 한다고 하고, 건축하던 사람은 건축 못하겠다 하고, 아, 이렇게 되니까 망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자동차를 타고 어, 그냥 죽어버리려고 어, 기름 잔뜩 넣고서는 경부고속도로를 쭉 타고 내려가는데 옥천이라는 데가 나오더래. 옥천, 대전 지나가지고 옥천, 그 이름이 좋다 이래가지고 그냥 옥천으로 나갔대. 나가지고 산길로 막 가다 보니까 예배당이 하나 이쁜 게 있더래요. 그 침례교회 예배당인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어 그냥 예배당에서요 차 세워놓고서는 그 목사님 계신데 목사님이 묻지도 않더래요. 어디서 온 사람이냐고 묻지도 않고 그 사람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거기서 물만 마시고 일주일 동안 기도했대요. 아, 일주일 동안 뭐 소리도 못 내고 일주일 동안 이제 하나님 죽으러 가려고 하는데 그냥 죽기 전에 여기 예배당이 멋있어서 그냥 들어와가지고 앉아있으니까 일어나기도 싫고 그래도 내가 여기 앉아가지고 기도하고 있다고. 근데 기도하는데 삼 일쯤 되니까 자기 문제가 저 아래로 보이더래. 전에는 막 문제가 다 커 보이던 것이 문제가 쫙 아래로 쫙 깔려 보이더라는 겁니다. 사 일쯤 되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더래. 내가 널 도와주겠다. 오 일쯤 되니까 이젠 그만하고 내일 가라 그러더래. 그러면 돕는 자가 나온다고. 이래가지고 기도를 딱 마치고 어, 돌아갔더니 아유, 그, 그만큼 지어놨는데 허가를 줘야 되겠다고 허가가 나오더래. 그 돈 안 주던다는 사람들도 아유, 그 학교 다시 쳐야지 하고 돈을 주더래. 그래가지고 학교가 완성돼서 그 사람이 이사장이 되고 어, 그 사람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로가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간증을 직접 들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문제가 크게 보여도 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더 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 눈이 어두워져요. 자꾸 세상 속에 살다 보면, 현세의 문제 속에 살다 보면 마음 눈이 어두워지는 겁니다. 어두워지다 보면 문제가 자꾸 크게 보이는 거예요. 문제가.
크게 보이고, 그러나 마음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이 크게 보이고 문제가 작게 보이고, 문제가 벌써 밑으로 쫙 깔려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해결의 기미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마음 문을 활짝 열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물론 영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영안, 영안이 열린다. 어떤 분은 영안 열린다고 하니까 뭐 귀신 이렇게 탁 보면 귀신 몇 마리 있는 거 보이는 거, 이게 영안 열리는 건 줄 알아요. 근데 여러분, 그런 식의 영안이 열리면요, 이 세상 괴로워서 어떻게 삽니까? 어? 버스를 타면 어휴 저 사람 귀신 이십 마리, 저 사람 귀신 삼십 마리, 그거 세다가 그냥 자기 집 어디서 내린지 놓치고 그냥 간다고요. 그런 영안이 아니단 말이에요. 어? 제가 보니까 대전에 있을 때 어떤 어, 집안의 아이가 하나 좀 이상해졌어요. 그게 무슨 왜 이상해졌냐면 어, 그 집안에 어, 부모는 예수를 믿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잘 안 믿어요. 그래서 그 집안이 조금 우상숭배 기운이 있는 어, 집안인데, 아이가 말이죠, 뭐 눈만 들면 아 벽에 귀신 세 마리 붙었다, 눈만 들면 아 저기 다섯 마리 붙었다, 맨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가. 그러니까 아주 잘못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어, 그렇게 자꾸 보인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과 귀신이 같이 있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어, 기도를 해주고 했더니 아이가 이제 거기서 해방이 됐는데, 여러분 그런 게 영안이 열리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어? 그런 식으로 영안이 열리면은 제가 여기 딱 서가지고 영안이 열려갖고 아이고 저 사람 귀신 다섯 마리 들었네, 아이고 저 사람은 스무 마리 들었네, 아이고 저 사람은 열 마리 들었네, 이렇게 본다면은요 설교를 어떻게 다 까먹어가지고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것이 영안 열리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그것이 영안 열리는 것이 아니고, 영안이 열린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그 소망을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풍성은 얼마나 큰 건가, 그것을 바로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가, 이것을 바로 깨닫게 되는 것이 영안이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요, 예수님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같이 가는, 예수님하고 대화를 해. 대화를 하는데도 어, 마음문이 어두워지니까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를 못합니다. 야, 우리의 구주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니, 우리 대장이 돌아가셨으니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랴, 뭘 먹고 살랴. 아, 근심 걱정이 많아가지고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그러니까 하도 근심하던 제자라 이름도 안 밝혀놨어요.
관등성명도 안 밝히고 성경에 살짝 기록을 해놨는데, 그런데 아, 현세적인 근심에 딱 사로잡히니까 마음 눈이 딱 닫히게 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같이 걸으시고 대화를 해도 못 알아본다 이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저희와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시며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식사할 때서야 비로소 영안이 띄어져 가지고 아이고 예수님이시네 알아보니까 예수님은 벌써 그들을 떠나셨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에 첫째로 우리 영혼에 하나님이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시고, 둘째로 우리 마음 눈이 밝아져서, 뭐가 밝아졌어요? 마음 눈이 밝아져서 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불신자들, 불신자들에게 마음문을 밝히셔가지고 예수가 구주이심을 알게 하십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의 마음문만 밝히시는 게 아니고 신자들의 마음문도 밝히시는 거예요. 신자들의 마음문을 밝히셔가지고 그래서 어, 이 세상의 문제보다는 하나님이 더 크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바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다니엘의 세 친구의 얘기를 제가 이번 주에 증거하려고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요, 만약에 마음문이 밝지 않았으면은, 야, 우리가 이 이방 나라에서 뭐, 어, 우리 마음으로만 잘 믿으면 되지, 어, 뭐 신상에 한번 잠깐 절했다고 뭐 그게 큰 죄겠냐, 이 그냥 한번 하고 말자, 이럴 수 있지만 그들은 마음문이 아주 밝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아니다, 저 우상의 절아, 어, 절에서 우리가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며, 또 건져내지 않으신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시옵소서. 딱 그렇게 마음문이 밝은 소리를 하니까 결국은 풀무불에 던져져 칠 배나 더 뜨겁겠지만은 결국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를 그들 가운데 보내셔서 셋이 들어갔는데 넷이 놀고 있어요. 넷이. 느부갓네살이 보니까 이상하다, 셋 던졌는데 왜 넷이 놀고 있냐? 그 중에 하나는 신의 아들과 같도다. 아, 그래가지고 보니까 그들을 던지려고 갔던 사람은 다 불타 죽어도 그들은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아니하고 불 속에서 걸어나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 눈이 딱 밝으면 참 어, 현세와 내세 그리고 영원과 현재 이런 것들 다 구별하면서 문제와 하나님 어느 것이 옳고 그른 것인지를 바로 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 눈을 밝혀주소서, 이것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결국 바울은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바로 알도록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기독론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 읽어보죠. 시작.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그랬어요. 거기 정사, 권세, 능력, 주관은 다 뭐냐면 천사들의 계급을 말해요. 천사. 그런데 이 천사들의 계급은 계급은 대위, 중위, 소령, 중령 뭐 이런 것은 북한이든 남한이든 똑같아요. 어? 북한에도 대령 있고 남한에도 대령 있고 북한에도 중령 있고 남한에도 중령 있고 북한에도 대위 있고 남한에도 대위 있고. 그런데 어, 남한군 대위는 좋은 대위고 북한군 대위는 나쁜 대위예요. 그러니까 정사와 보호자와 주관과 능력 이것이 다 계급인데 이 가운데서 선한 천사들은 하나님의 일꾼이고 이 가운데서 악한 천사들은 악령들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때로는 이것이 악령의 이름으로 나올 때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을 수종드는 천사 이름으로 나올 때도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이런 모든 영적인 존재보다 높은 분이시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만물보다도 높은 분이시다. 만물도 예수님에게 복종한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다. 그것이 기독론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바로 알도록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요, 그 어려움의 원인은 영적인 원인일 수 있어요. 악한 사단의 방해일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악령의 방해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악령이 우리를 죽이고 방해하고 미혹하고 넘어뜨려 해도 우리 예수님은 그 영들보다도 높은 분이시다. 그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우리가 물질적인 문제로 고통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물질적인 문제보다도 높은 분이시다. 우리가 어떤 뭐 신앙적인 문제로 고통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은 어떤 문제보다도 교회의 머리시고 어떤 문제보다도 위에 계시되는 것입니다. 저는 강남중앙침례교회에 와서 이제 만 칠 년이 돼가는데 그동안에 뭐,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저 개인적으로 어려운 문제 많았죠? 어, 많았습니다. 뭐 그래도 늘 그냥 웃고 다니니까 사람들은 저는 어려운 거 하나도 없는 사람인지 안 돼요. 어, 어려운 문제가 많았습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믿음이 한 가지 있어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다. 내가 머리 아니다. 난 머리 아니다. 나는 일꾼이지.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문제 있으면 예수님 이런 문제 알아서 해주세요. 예수님 이런 문제 알아서 해주세요. 왜? 예수님이 머리시니까. 내가 머리면은 내가 다 해야 되잖아요. 걱정하고. 그러나 예수님이 머리시니까 예수님 알아서 해주세요. 예수님 알아서 해주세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물질적인 문제, 뭐 정신적 문제, 가정적 문제 있으십니까? 그 모든 만물 위에 예수님이 계시다 이거예요. 뭐 사단의 무슨 방해, 악한 악령의 무슨 방해, 고통이 있으십니까? 그것보다 높은 분이 그리스도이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문제보다도 위에 계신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바라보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더 알게 하여 주시고 나의 어떤 문제보다도 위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를 돌보고 나를 사랑하시니 그리스도 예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오니 이 문제보다 위에 계신 그리스도가 내 삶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서 오늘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 그리스도의 위대한 능력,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능력을 체험케 되는 복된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얻고 또 우리의 마음 눈이 밝혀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살아간 동안에 우리의 마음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문제 중심보다도 아버지 어려움보다도 만물 위에 계신 그리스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대신 죽으실 정도로 사랑하신 예수님이 모든 만물 문제보다 위에 계신 것을 바라보고 모든 문제를 다 부탁하고 걱정 염려 다 맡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영혼에 하나님이 이와 같은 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우리가 우둔해졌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영안을 밝혀주시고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바라볼, 바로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리스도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위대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시고, 아버지여 만물 위에 모든 권세를 주신 그리스도의 능력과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죄가 있습니다. 허물이 있습니다. 예수의 피로 오늘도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 영혼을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막힌 교제가 환히 트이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